오래 기다렸던 순간인 것 같은데 생각보다 들어갔을 때 긴장되기보다는 설레임이 더 컸던 것 같아요. 제가 하고 싶었던 거 그대로 그냥 즐기면서 경기장에서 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오랜 기다렸던 순간인 만큼 되게 기쁘긴 했는데 팀이 또 승리를 못했던 부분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. 데뷔를 많이 기다리면서 힘들기도 했었죠. 계속 밖에서 훈련만 하고 경기를 뛰고 싶다는 생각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냥 경기 생각들보다는 그냥 매일 훈련에 집중하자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훈련을 그냥 하루하루 해 나가다 보니까 저도 실력이 쌓이고 또 마음도 편해지면서 딱 기회가 왔을 때 그래서 좀 편하게 경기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어요. 경기가 많이 남진 않았는데 남은 경기에 뭐 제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는데 들어가게 된다면 그냥 제 거 기량 다 발휘하고 팀에 또 도움이 되고 막내처럼 경기장에서 열심히 뛰고 구르고 박고 그런 모습들 많이 보이고 싶습니다.